10회만에 끝내는 지텔프 문법 모의고사. 너도 좋아하고 나도 좋아하는 should 생략 문제예요. 저는 KT고요. 자, 얘는 너무 쉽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죠. 총 두 문제가 출제가 될 거고요. 외울 것 없습니다. 확인해야 하는 것은 형태만 제대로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자, 시그널부터 가도록 할게요. 항상 이 문제가 어떤 문제 유형인지 알아차리시는 것부터가 문제풀이의 시작입니다. 선택지 내에 동사 원형 들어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왜냐하면 얘가 정답이 되어야 하기 때문이죠. 그 다음 빈칸 앞에 that 주어가 있다 라고 하면 얘는 100% should 생략 문제라고 생각하시고 얘 정답이네 라고 가주시면 됩니다. 자, 당위 동사들, 당위를 단골로 받아오는 동사들, 즉 당위는 무엇 무엇 해야 한다라는 뜻이죠. 바로 should의 뜻인데 이 should와 함께 쓰이는 동사나 형용사들을 암기 필수는 아니고요. 선택적으로 원하시는 분들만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그냥 뭐 이게 해야 한다와 호응되는 동사 혹은 형용사이더라 구분만 해주실 수 있으면 돼요. 우리가 확인해야 될 건 첫 번째, 선택지 내에 동사 원형이 있는지, 그리고 두 번째, 빈칸 앞에 that 주어 있는지. 그러면 해석 필요 없이 동사 원형 이거 정답 하고 넘어가 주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이때 주의하실 거 두 가지만 아주 짧게 짚고 넘어갈 건데요. 자, 간혹 that 주어 바로 뒤에 빈칸이 안 들어있는 경우들은 절대로 should 생략 문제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빈칸 앞에 that 주어 하고 동사가 들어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만약에 여기 동사가 있으면 얘는 should 생략 문제 아니에요. 주어 뒤에 아, 동사 자리네 라는 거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동사 원형 저 이거 여러 개 들어있는 문제들 봤는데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자, 이거 우리 문제 이름이 뭐죠? should 생략 문제예요. 그 말인 즉슨 이 선택지에 있는 아이들 앞에 should를 넣어보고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아, should가 없어진 예쁜 동사 원형 형태구나 라는 것만 정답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가장 많이 저한테 질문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will 뭐 try 라는 선택지 A가 있었고 그리고 try 라고 하는 선택지 B가 있었어요. 그러면 will도 동사 원형이고 try도 동사 원형인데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이때 뭐 하면 된다? 앞에 should 넣어보면 된다. 자, should, will, try는 불가능하죠. 조동사 두 개 쓸 수 없죠. 그래서 얘는 정답이 될 수 없고요. Should try. 얘는 예쁜 형태죠. 그래서 should가 없어져 있는 형태의 동사 원형을 정답으로 골라주시면 됩니다. 선택지 안에 should가 들어있던데요. Should try.
얘도 마찬가지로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항상 생략되어 있는 형태만 정답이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that절의 앞 동사 형용사, 이게 당위의 의미인지 확인은 뭐 시간이 나는 남아 돌아서 <laughs> 한번 그냥 확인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없으시면 뭐 없겠죠? 그러면 신경 쓰지 않고 넘어가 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도 좋아하고 나도 좋아하는 should 생략, 간단한 문제이기 때문에 두 문제 준비했고요. 봤더니 선택지 안에 어머나 동사 원형이 있어요. 그럼 우리 뭐 확인해야 되죠? 빈칸 앞에 that 주어 있는 거 확인했으면 오케이, A 가셔도 되고요. 그 다음 advise, 무엇 무엇 해야 한다고 조언하다 라고 당위 짝꿍 동사가 맞습니다. 그래서 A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저희는 해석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의 독해를 위해서. 최근에 새로운 헤어살롱이 열었어요. 우리 오피스 앞에요. 나는 방문했어요. 그곳을. To try out. 시도해 보려고요. 새로운 헤어스타일을요. 그 헤어 디자이너 선생님이, 헤어 디자이너란 말보다 영어에서는 hairdresser 굉장히 많이 씁니다. 조언을 하셨습니다. 내가 파마를 하면 안 된다고 조언을 하셨어요. 내 머리를요. 왜냐하면 나는 가지고 있거든요. 뻣뻣하고 얇은 머리카락을요. 나는 결심했습니다. 만들기로 내 머리카락을 잘리도록. 그러니까 내 머리를 자르기로 결심했다 라는 뜻이 되겠죠. 자, 여기에서 제가 포인트 둘 건 요아인데 아주 가끔씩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선생님, 여기에 동사 원형이 들어가야 한다고 하셨는데 얘도 동사 원형이지만 얘도 동사 원형이 아닌가요? 조동사 will은 동사 원형이 아닌가요? 자, 이 자리에 조동사는 절대 들어갈 수 없습니다. 우리 문제가 뭐였죠? should 생략 문제예요. 그렇다면 여기에 should가 생략됐기 때문에 동사 원형이 들어가서 정답이 된다는데 조동사, 조동사 두 개를 같이 쓸 수는 없습니다. I should will 이라는 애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헷갈리지 마시고 조동사, 동사 원형을 찾는 게 아니라 일반 동사, 동사 원형을 찾는 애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1회 모의고사의 23번 문제입니다. 자, 우리 선택지 봤더니 지금 이렇게 예쁘게 동사 원형이 있고요. 우리 본문을 봤더니 이렇게 밑줄 앞에 예쁘게 that 주어가 있고요. 그러면 A가 정답이 됩니다. 간혹 should랑 동사 원형이 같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지텔프에서는 기본적으로 Standard English를, 그러니까는 표준 영어라고 해야 되나요?
사람들이 많이 쓰는 영어를 정답으로 선택하기 때문에 얘는 정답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순간 이거 함정이네 하고 제껴주시면 되고요. 저희는 해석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공 얘기 나왔고요. 구멍, 모공일 때 많이 쓰는데 뒤에 스킨까지 있으니까 무조건 모공이죠. 여자분들은 화장품에서 굉장히 많이 보신 단어일 거예요. 뭐 pore tightening 어쩌고 저쩌고 모공을 조여주는 요런 거죠. 모공은 작은 구멍인데요. 피부에 있는. 그게 뭐냐면 내보냅니다. 기름과 땀을. 비록 그것은 지금 이게 뒤에 있는 이 진주어를 받아주는 가주어이시고요. 비록 그게 어렵지만, 뭐가 어려워요? 모공의 사이즈를 바꾸는 것은 어렵지만 그것은 추천됩니다. 추천하다. 이것도 should 생략에 자주 나오는 당위죠. 무엇 무엇 해야 한다고 추천하다. That 누군가, 일반적인 사람 말입니다. 그냥 뭐 사람은 사용해야 한다고 젤 타입의 클렌저를 for dry skin, 건성 피부를 위해서는요. 뭐 하기 위해서? 줄이기 위해서 그것들의 부각을, 뭐 그것들의 외양을 보이는 걸 줄이기 위해서는 젤 타입이 더 낫다 라고 추천이 된대요. 여기에서 be PP로 쓰였는데 이것도 그대로 should 생략 문제로 나올 수 있느냐? 네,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굳이 be PP인지 아닌지 구분하실 필요가 없어요. be PP인지 아닌지 구분하셔야 되는 문제는 준동사에서만 be PP 뒤에 뒷자리는 ing가 아니라 항상 to부정사가 정답이 된다라는 것. 저희 뭐 준동사 문제풀이 스킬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었고요. 그것만 조심해 주시면 되고 should 생략 문제에서는 수동태인지 아닌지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